어떡해, 어떡해. 알았어, 알았어. 어떡해, 어떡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거 있으면 천운아, 바닥이 미끄러워서 너가 걷기가 너무 힘들어. 털이 이렇게 나와 있으면. 그리고 아이 미안 미안. 아이 미안 미안. 아이 미안 미안. 그만큼만 할게. 조금만 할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이뻐, 아이뻐. 아이뻐, 아이뻐. 아이뻐. 안 해줄게. 하지 말까? 그거만 할까? 응? 알았어. 자, 오, 저 우리 애기 예쁜 애기. 오, 자, 저 좀 보세요. 제가 이렇게 예쁘게 말 잘 들어요. 저는 이렇게 말을 잘 듣는 애기예요. 여긴 예쁘게 했는데요. 여긴 조금 귀찮아요, 하기가. 그래서 그런데 뭐 조금만 더 할게요. 그러게. 이거 뭐지? 알았어, 하지마, 하지마, 할게, 하지마, 할게. 그거까지만 해. 그래. 내일 또 하자, 다시. 응. 응. 아, 예뻐라. 아, 예뻐라. 여기까지예요.